봐주시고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박해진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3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됐는데요. 저도 3년 동안 이제 쉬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3년 동안 굉장히 바쁘게 활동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국에 오랜만에 컴백하게 됐습니다. 상우라는 역할은 서영이와 이란성 쌍둥이로 3분 차이로 태어난 동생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건강하고 밝고 따뜻한 친구고요. 아버지와 서영이와의 갈등 사이에서 뭔가 좀 중재 역할을 해보고자 하는 속 깊은 그런 서영이의 동생 역할입니다. 아직 뭐 특별한 에피소드가 생길 만큼 촬영을 하지는 않았지만
예.
쌍둥이로 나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말씀하신 것처럼 외모적으로도 제가 봤을 땐 비슷한 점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성격이라든가 취향 같은 것들이 알고 봤더니 좀 많이 비슷한 부분도 있어서 촬영할 때 호흡도 잘 맞고 그래서 촬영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